매일 유산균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 모두를 챙겨 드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제이더블유홀딩스의 자회사인 제이더블유생활건강에서 하루 한 포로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모두를 섭취할 수 있는 차세대 맞춤형 유산균 포스트바이오틱스 액티브가 출시됐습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 액티브는 모유와 김치에서 유래한 유산균과 함께 세계 삼 대 유산균 기업 듀폰 다니스코사의 프리미엄급 혼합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삼천 밀리그램이 함유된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 유익균 증식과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렇게 오래 앉아있어 배변 활동에 어려움을 느끼거나 인스턴트 또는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는 현대인에게 꼭 맞는 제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 체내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성분으로 알려진 아연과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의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사용되는 판토텐산을 넣었고 초유분말, 자일리톨, 비타민B, 과채혼합분말 등 엄선된 부원료 십 종을 첨가해 부족할 수 있는 영양 성분을 보충했습니다. 제이더블유생활건강 관계자는 포스트바이오틱스 액티브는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를 따로따로 챙겨 먹는 소비자들에게 편리한 대안이 되는 제품이라면서 앞으로 포스트바이오틱스 액티브 외에도 소비자들의 구매 데이터를 바탕으로 복용 편의성 등을 개선한 제품을 꾸준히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포스트바이오틱스 액티브는 마이코드 전용 쇼핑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